이스타항공이 부산상공회의소에서 지역 여행사 대상 노선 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시월 이십육일부터 부산발 오사카, 후쿠오카, 삿포로 노선에 동시 취항하며 국제선 네트워크를 확대할 예정입니다. 이경민 커머셜 본부장은 부산이 중요한 운항거점이라고 밝혔습니다. 제주항공은 추석 황금연휴 기간인 시월 이일부터 십이일까지 국내선을 증편 운항합니다. 김포 부산 사 편, 김포 제주 십 편, 부산 제주 사 편을 추가해 총 삼천사백여 석의 공급석을 늘립니다. 캐세이퍼시픽 항공이 홍콩 경유 여행객 대상 대규모 프로모션을 진행합니다. 전 노선 항공권 최대 십오 퍼센트 할인, stopover 수수료 면제, 홍콩 무료 투어 등의 혜택을 제공합니다. 예약 기간은 구월 사일부터 삼십일까지이며 출발 기간은 내년 삼월 삼십일일까지 적용됩니다. 터키항공이 리비아 미스라타 노선을 구 년 만에 재개했습니다. 이로써 아프리카 대륙 내 취항지가 예순두 곳으로 확대되었습니다. 미스라타는 리비아 제삼의 도시이자 북아프리카 주요 해상 운송 허브로 주 삼 회 운항됩니다. 에어프랑스가 마흔여섯 번째 에어버스 에이 이십에 삼백을 인도받았습니다. 이 항공기는 지속가능 항공유 에스에이에프 오십 퍼센트 혼합 연료로 운항되어 온실가스 이십오 톤 이상을 절감했습니다. 에이 백이십 기종은 기존 대비 좌석당 연료 소모와 탄소 배출량을 최대 이십오 퍼센트 줄이며 에어프랑스는 이천삼십 년까지 백 퍼센트 에스에이에프 운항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